히키코모리는 오랜 기간을 자신의 집이나 방 같은 좁은 공간에만 틀어박혀 사회와의 접촉을 극단적으로 기피하는 사람을 칭하는 일본의 신조어입니다. 이런 현상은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발생하기 시작했는데 이천삼 년 일본의 정신건강의학과 의사 사이토 다마키가 처음으로 언론에 소개를 하면서 대중들에게도 자세히 알려지게 되었죠. 이후 날이 갈수록 심각한 사회 문제로 이어지자 일본 정부에서는 어떻게든 이들의 숫자를 줄이려 했고 이천십 년 칠십만 명이던 히키코모리들의 수가 이천십육 년에는 오십만 명으로 줄었다는 발표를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자신들의 업적을 만들어내기 위해 교묘하게 통계를 조작한 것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하는데요. 기사를 자세히 보면 조사를 한 대상이 삼십구 세까지이고 사십 대부터는 아예 조사 대상에서 빼버렸기 때문에 실제 히키코모리들의 숫자는 백만이 넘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초부터 본격적으로 생겨난 히키코모리 일 세대들이 이천십칠 년 기준 최소 오십 대 이상으로 접어들었는데 아직 그 상태를 벗어나지 못한 사람들이 매우 많기 때문에 일본 정부의 발표와 현실은 차이가 많을 것으로 짐작되죠. 처음 이들의 존재가 대중들에게 알려졌을 때는 언론과 티비 프로그램에서 히키코모리들에 대해서 계속 언급하며 빨리 해결해야 할 사회 문제로만 여겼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이들도 나름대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인데 너무 몰아붙이지 말자는 동정여론이 생겨나고 직접적으로 히키코모리라 부르는 게 신뢰가 된다는 의견이 많아지면서 현재는 공식적인 장소나 언론에서 거의 볼 수 없는 단어가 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공개적으로 이들의 존재에 대해 얘기하는 것을 피할 뿐 이천십육 년 나온 기사에 따르면 일본의 히키코모리는 사십 대 이상 장년층 히키코모리가 기존의 만 십오 세에서 삼십구 세 청년층 히키코모리에 뒤지지 않는 수준으로 급격히 늘어났다고 하는데요. 천구백팔십 년 버블 경제가 시작되고 천구백구십사 년 버블이 붕괴되는 사이에 나타난 당시 이십 대의 히키들이 삼십 년 가까운 시간이 지나면서 나이를 먹는 동안 여전히 똑같은 상황인 사람이 많은데다 그중 운 좋게 취직을 했음에도 불경기가 이어진 삼십여 년 동안 견디지 못하고 퇴사한 사람들까지 여기에 더해졌기 때문이죠. 더욱 문제가 되는 것은 히키코모리들을 사회로 복귀시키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일단 당사자가 사회활동을 하도록 설득하는 것도 쉽지 않고 만약 설득시킨다 하더라도 그들을 재사회화시키는 데 들어가는 시간과 비용 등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일본의 지자체들도 히키코모리에 대한 지원을 거의 포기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죠. 히키코모리 지원단체인 전국 히키코모리 가족연합회가 실시한 이천십칠 년 전국 조사에 따르면 히키코모리의 평균 연령은 삼십사 점 사 세로 오 년 전인 이천십이 년보다 평균 연령이 사 세 이상 높아졌다고 합니다. 이들 중 무려 이십구 점 이 퍼센트가 사십 세 이상으로 나타났으며 이 사십 대 이상까지 포함하면 일본 내 히키코모리의 수는 최소 백만 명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죠. 그래서 현재 일본에서는 오십 대 히키코모리 자녀를 팔십 대 부모가 돌보는 팔공오공 문제가 심각하다고 합니다. 결국 히키코모리들의 수가 백만을 가볍게 돌파할 지경이 되자 일본 정부도 더는 현실을 숨기는 것을 포기하고 이천십팔 년 처음으로 사십 대와 오십 대 히키코모리들에 대한 실태조사에 나섰다고 하죠. 또한 지자체들의 히키코모리에 대한 취업 지원을 의무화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이들은 히키코모리의 재사회화를 위해 가장 필요한 것이 이들의 인터넷 중독 현상이나 우울증을 비롯한 각종 정신병을 치료하는 것과 일본 사회 전반에 널리 퍼져 있는 왕따 문화를 없애는 것이라 보았죠. 보통 사람이라면 어떤 회사에서 왕따를 당한다고 하더라도 욕을 한 바가지 쏟아붓고는 바로 때려치고 다른 회사를 알아보겠지만 히키코모리들은 워낙에 감수성이 예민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일을 당하면 쉽게 무너져버리면서 구직활동 자체를 포기할 확률이 높기 때문인데요. 가뜩이나 이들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이 좋지 않았던 상황에서 이천십구 년 오월 가와사키 흉기 난동 사건의 범인이 친척 집에서 오랜 기간 동안 히키코모리 생활을 했다는 것이 알려지면서 일본 내에서 히키코모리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이 늘어날 것을 걱정해 한 히키코모리 지원 단체가 이들에 대해 너무 나쁘게만 보지는 말아달라고 부탁하는 성명을 발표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천십구 년 오월 삼십일일 후쿠오카시 하카타에서도 히키코모리이던 사십 대 남성이 자신에게 나가서 일을 해보라고 권유하는 칠십 대 어머니와 다투던 끝에 어머니의 목숨을 빼앗은 것도 모자라 이후 집을 나와서 퇴근하던 사십 대 여성에게까지 중상을 입힌 다음 스스로 목숨을 빼앗는 사건이 발생해버렸죠. 그리고 이천십구 년 유월 이일 일본에서 칠십 대 농림수산성 전직 사무차관 엘리트 출신인 아버지가 사십 대 히키코모리 아들을 살해하는 사건까지 일어나 버렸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그의 아들은 온라인 게임에만 빠져 아무런 활동을 하지 않은 채 삼백만 원이 넘는 돈을 게임에 과금까지 하면서 부모의 월 수입을 모조리 빼앗는 수준이었다고 하죠. 게다가 그는 평소 자신의 어머니에게 폭력을 휘두르거나 인터넷상에서 유명한 악플러로 활동하거나 주변의 아이들이 시끄럽다며 고함을 지르는 등 언젠가 사회에 큰 피해를 끼칠 위험이 높아졌기 때문에 그런 일을 저지를 수밖에 없었다는 자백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일본 정부는 히키코모리로 인한 사회적 문제가 생겼다는 것을 어떻게든 피하고 싶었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 유월 사일 네모토 후생노동부 장관이 기자회견 자리에서 가와사키 흉기 난동 사건의 원인은 범인이 히키코모리였기 때문이라고 성급하게 판단해서 보도하지 말아줄 것을 요구하기도 했죠. 일본 정부에서는 사회활동을 하지 않고 집에만 틀어박혀 지내는 상태가 육 개월 이상 계속되는 사람을 두고 히키코모리라고 정의하는데 이천이십 년 발표에 따르면 그 수가 백이십만 명 이상 존재하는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게다가 집에서 한 발자국도 나가려 하지 않는 중증의 증세를 보이는 사람들 외에 집 앞 편의점 정도는 다녀오는 경증의 히키코모리들이나 직장 생활을 하다가 그만두고 집에 틀어박혀 외출을 꺼리게 된 사회적 부적응자의 경우까지 모두 포함한다면 그 수가 훨씬 더 많아질 것이라는 예상도 있죠. 게다가 오랜 시간 일본 내에서는 히키코모리가 오직 젊은 세대들만이 겪는 문제였다는 기존 인식과는 반대로 최근에는 적지 않은 수의 중장년층까지 사회 부적응 문제를 겪고 있다는 사실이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발표된 일본 정부의 보도자료에 따르면 사십 세에서 육십사 세 중장년층의 히키코모리 인구만 무려 육십일만여 명으로 오히려 십오 세에서 삼십구 세 청년층 히키코모리의 수를 넘어섰다고 하죠. 이들의 경우 젊을 때부터 방에서 나오지 않으면서 나이를 먹어버린 경우도 많지만 사회생활을 하면서 직장이나 인간관계, 질병 등으로 어려움을 겪다가 사회적 부적응자가 된 경우도 많다고 하네요.